지난번 편에서는 그동안 미국과 일본 주도의 무역협정으로 바라보며 가입을 주저하던 중국이 급하게 가입 신청서를 제출한 속내는 무엇일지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면 왜 그토록 체면을 중시하는 중국이 반중국 대열의 국가들이 즐비한 씨피티피피에 거절당할 각오를 하고 서둘러 가입 신청을 냈을까요? 첫 번째로 앞에서 설명했듯 미국이 경제적, 정치적 숨통을 조여오는 상황에서 씨피티피피를 포기하는 것은 글로벌 경제에서 미국보다 절대적인 열위에 놓이게 되는 상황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비록 중국 주도의 알셉이 있지만 뉴질랜드, 말레이시아, 베트남, 브루나이, 싱가포르, 일본, 호주 칠 개국이 알셉과 씨피티피피의 중복 가입국이라 씨피티피피에서의 주도권을 확보하지 않으면 알셉 국가 간 협력이 유명무실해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호주, 뉴질랜드, 일본, 베트남 등 미국 때문에 중국과 대립각을 크게 세우고 있는 국가들과 무역전쟁에서 중국이 결코 쉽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분위기를 전환시켜 이들과 협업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고자 합니다. 원래 호주와 중국의 경제 영역은 서로에게 너무 좋았거든요. 세 번째, 중국이 거는 기대가 있다면 아무리 지금 미국 때문에 각을 세우고 있지만 세계 지디피의 십일 퍼센트를 차지하는 이 국가들이 중국과의 경제 교류를 쉽게 포기할 수 있을 것인가? 아마도 중국은 결코 포기할 수 없는 시장이기 때문에 받아줄 것이라는 기대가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특히 서비스, 무역, 첨단 기술, 데이터, 지적재산권 등은 중국의 영향력 범위가 적지 않은 시장이죠. 네 번째, 하지만 예상하시겠지만 미국이 씨피티피피에 먼저 가입한다면 중국으로서는 상황은 점점 더 어려워지기 때문에 서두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만에 하나 대만의 CPTPP 가입이 승인될 경우 지난 사십 년간 이어온 중국과 서방 국가들의 외교관계는 전면 재검토되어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럼 앞으로의 전망은 어떻게 될까요? 경제적으로만 보면 모두가 중국의 가입을 환영해야 하는 상황이지만 최근 분위기라면 미국 껌딱지인 호주와 일본이 중국 가입에 비토를 놓을 가능성이 클 것 같습니다. 대만의 CPTPP 가입은 그 파장이 커서 섣불리 받아들여지기 어렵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다만 대만이 더블유티오에 가입한 것처럼 국가 자격이 아닌 중국 타이베이의 형태로 가입이 받아들여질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그럼 한국의 CPTPP 가입 신청은 어떻게 될까요? 최근 한국의 국제적 위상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일본의 한국 뒷다리 잡기가 더 심해지고 있기 때문에 일본의 입장이 큰 관건이겠죠. 미국이 나서서 일본을 단도리 쳐주고 모두의 환영을 받으며 가입하게 된다면 좋겠지만요. 만일 중국이 CPTPP 가입에 성공하게 된다면 그 결과는 어떨까요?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중국과 우리나라가 동시에 가입하는 것이 실리적으로 가장 좋은 그림이겠죠. 이슈가 되고 있는 첨단 기술이나 지적재산권에 대한 중국의 무자비한 도용과 관련하여 시장을 키워나갈 수 있을 것으로 기대도 됩니다. 중국 입장에서는 미국이 조여오는 경제적 숨통을 좀 틔워줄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게 되고 기타 미국 껌딱지 국가들과도 경제적으로 원활한 교류를 이어갈 수 있게 되니 미국 입장에서 보면 무언가 확답을 받아내기 전에는 가입 승인을 방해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물론 중국은 아니라고 하겠지만 중국이 씨피티피피에 가입하고 다시 거대한 세계의 시장을 자처하게 된다면 이를 무기로 책임은 소홀히 하고 권리는 누리면서 회원국들에게 갑질을 하는 악순환이 반복될 것이라는 것에 대한 회원국들의 우려도 있을 테니까요.